이혜원의 최측근이라고 생각했던 오수정이 오늘 아주 핵폭탄 발언을 했죠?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우리 언니 때문에 내 인생 꼬였어. 나 윤희철을 사랑했었고 내 언니가 윤희철을 가져갔지. 내가 언니보다 먼저 윤희철을 사랑했으니깐 언니한테 양보해 달라고 부탁도 했었지. 날 싫어하는 언니는 그럴 생각이 전혀 없었고 윤희철과 바로 결혼했지. 정말 생각지도 못한 전개였네요. 친딸의 자금 사정이 안 좋아서 잠깐 배도은의 무기명 채권에 발을 살짝 담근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건 완전 이혜원에게 등을 돌려 왼수가 되어버렸네요. 그래도 다행히 윤희철은 죽음을 앞두고 정신을 번쩍 차린 것 같습니다. 내가 배도은의 650억 무기명 채권을 들고 있어. 그러니깐 이제 내 손잡고 이혜원 버려. 내 말 들으면 이 무기명 채권 당신한테 줄게. 나는 내 딸 죽인 이혜원 절대 용서 못해. 민자영이 꽤 괜찮은 조건으로 딜을 해왔는데도 소용없었죠. 20년 비즈니스 관계인 민자영도 못 믿을 인간이었던 거죠. 내가 죽더라도 손자 용기를 책임져 줄 사람은 그래도 용기의 침핏줄인 이혜원밖에 없다고 생각한 것인데요. 윤희철이 정신이 오락가락해도 이번에는 아주 제대로 된 선택을 했네요. 그나마 다행이다 생각했던 이 시점에 배도은의 악행은 다시 시작되고 있었는데요. 아니나 다를까 하우스키퍼의 딸을 손쉽게 자기 편으로 만들었죠. 하우스키퍼는 예전의 과오를 모두 씻고 떠나려고 했지만 그 딸은 젊은 나이에 아주 돈독이 제대로 올랐습니다. 아픈 엄마를 내버려두고 몰타의 지상낙원에 가서 풍족한 삶을 선택해버리는데요. 엄마가 열심히 일해서 공무원 준비 뒷바라지 해줬더니 배도은의 새빨간 거짓말에 모든 게 무너졌네요. 엄마는 배도은 손에 죽어버리고 기절해 있던 이혜원에게 모든 범죄를 뒤집어 씌운 건데요. 형사들도 이미 다 민자영의 수족으로 보이죠? 사건 현장에 이혜원이 있었고 하우스키퍼 머리카락의 증거물까지 모든 게 범인이 이혜원이라고 가리키고 있습니다. 이건 백성윤 변호사랑 이준모도 무죄를 입증하기가 힘들어 보이죠. 최고의 로펌 백성윤 아버지의 백산 백명철이 와도 이혜원을 빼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하지만 여기서 유일하게 이혜원이 빠져나올 수 있는 증거물이 배도은이 하우스키퍼에게 먹이려던 수면제인데요. 배도은이 수면제가 담긴 생수를 열다 놀라며 그 생수 뚜껑이 떨어지면서 서랍장 밑으로 굴러 떨어졌죠. 최필수는 용의주도하게 검은색 장갑을 끼고 범죄를 저질렀지만 항상 뭔가 어설픈 배도은은 맨손으로 그 뚜껑을 만졌고 그 뚜껑에는 배도은의 지문이 잔뜩 묻어버렸습니다. 범인은 사건 현장에 반드시 흔적을 남긴다더니 완전 범죄라고 생각했던 배도은이 이런 실수를 다 해주네요. 혜원아, 구치소에서 힘들겠지만 조금만 버텨라. 백성윤 변호사랑 이준모가 이 뚜껑을 찾아서 반드시 너의 억울한 죄를 벗겨줄 거야. 이렇게 엄청난 증거물을 흘려놓고 배도은은 YJ그룹 회장 자리에 앉아서 마치 자기가 회장이라도 된 듯 즐기고 앉아있는데요. 백변이랑 이준모가 배도은의 형량을 계산 중인 걸 보니 배도은의 끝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대충 들어도 살아서 감옥 밖으로 나오지는 못할 것 같던데요. 이제 배도은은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버렸습니다. 그동안의 죗값만 치르고 갱생하면 그래도 가족들이 이해지로 다시 받아줄 생각이 있었지만 이번 사건으로 이혜원과 배도은은 영원히 끝인 것 같네요. 혜원이가 빨리 백변과 이준모의 도움으로 풀려나길 바라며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